아, 가온기 캐릭이 심한이랑 똑같아.
심한이 막 캐릭터, 똑같아.
어, 머리 빨간색이네요?
똑같은데 난 최고 마른 거예요.
나 흰색이야.
아, 머리가 더 커 보이긴 한다, 머리가. 진짜 커 보인다.
얘 캔디 먹으면 근데 겁나 귀여워요. 캔디형 캐릭? <laughs>
그죠?
아, 어, 머리 진짜 크다.
아, 렉이 왜 이렇게 심하지, 유튜버?
귀엽죠?
네, 머리 진짜 크다.
게아르.
지켈.
다른 거 아니네?
재즈?
삼검?
어, 재즈네.
철벽 탔지?
어, 탔지?
철벽 무조건 올려야 돼, 들어갈 때.
어?
아,
살빠가 나 이거.
시말이 돼지, 뭐야, 그거야?
난 땅이지.
돼지야?
어, 땅이지.
어, 좋아, 좋아.
아, 탄력 이제 왔어.
내려가.
이제 살려.
어? 내려가서 또?
어.
또 1대1 하려고 내려갔어.
삼검, 짱놈 새끼. 맹타 쟤 저번에 1대1 하다가 다 데리고 내려온 새끼 같은데.
살파.
봐봐, 붙어, 붙어.
어, 맞아.
거리 많이 난다, 차이.
나는 스킬 빠지면 좋지 뭐. 네, 2번 보고, 잠깐
한다.
애들
2번.
딱 올라갔어.
참가요. 협약. 혼나.
1번, 수폭, 1번, 1번.
창가.
1번 심한.
아, 진짜.
취소.
바로 땅 바로 켰냐? 아, 땅을 켜야 되는데, 켜야 되는데.
하늘 아래.
아, 나 20번 마비.
1번도 땅이야.
아, 땅이다, 임마.
해, 그냥. 들면 못해도 돼.
왜 안 떠?
쾌강.
하단.
아, 야, 너무 때리는 거 아니야, 나?
지금 빠졌고.
뭐지?
나, 나띵.
좀 일어나게 해줘.
지금 씹혔고.
아, 존나 싫었어.
나 뛴다, 붙어.
<clears throat>
눕히고 일단.
해줄 수 없어요. 해가.
뛴다. 와, 철가. 그래도 면제.
왜 잡자, 동파.
와, 넉백 진짜. 이기네.
나띵.
아, 너 또,
된다.
좀만 버텨, 좀만 더.
나 힐.
하늘 신속.
권능이 M.
어.
아, 또 넉백.
성공.
아, 넘어졌다.
또 넉백. 씨.
얘는 창가 두 번 올라가냐? 왜 이렇게 길어, 길게 느껴져?
또 넉백.
다시.
나 마비.
해가.
또 넉백.
아야, 수박.
아, 수박.
대박다.
아, 풀린다.
와.
괜찮아, 수업 뺐으니. 1번. 나 지금 돼지.
부활 들어갔어요, 혹시?
세 개야.
어, 나 마비.
박세라.
신주. 나도 애먹거든. 한 번에 2번 봐. 아, 3번, 3번, 고고. 3번 치증일 거야. 치증.
와, 씨. 새끼 미쳤나, 얘는.
아, 가렘다. 4번. 4번, 4번, 4번도 치증. 자, 3번.
나이스.
쾌강.
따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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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가.
아,
3번, 3번 잡아. 4번부터 4번.
땡겨요.
나 점사.
네.
4번.
3번 땅이다, 지금. 나 4번 치고 있다.
4번.
무검이구나.
방어 버리고 3번.
방어.
3번.
알았어.
없어, 나.
저 그냥 시부예요.
넉백. 와, 다 잡았는데, 깝다, 이거. 1번 잡자, 1번. 나밖에 없니?
나 있어.
나도 간다.
빠져, 빠져.
안 돼, 씨.
안 나갈게.
나 생자 안 씀?
나 이거 거의 딜을 우리 둘이서 하니까 딜이 안 나오네. 죽이기 힘들다.
시징이다 보니까.
응. 1번 치다 보면 치징 입을 거야.
3검이라서 균을 켜도 그냥 멘타 넉백에 자꾸 넘어져서.
찬영 로토 가려고 왔지야.
아, 계속 누워있어, 그냥, 씨.
뒤 세 번이나 넣었어.
바로 가져와.
어?
1번. 긴갑. 치만, 봤다.
아, 너 선 넘어더라.
자, 정세.
아, 또 안 떴어.
우리가
딸, 딸.
한번 더.
나이스.
나이스. 2번 봐. 2번 봐, 2번 봐. 아, 죽었다.
이번 투자, 투자. 마비.
신하님 걸어놔야 될 것 같아.
자, 1번, 1번, 1번.
내가
띄운다.
걸어 나올게, 걸어 나올게.
굽힌다. 굽혔다.
오케이, 오케이.
2번 땅.
나 어그로.
1번 가는 중.
어, 1번 가.
찾을 수 없어요.
넉백.
시야에 없어요.
띄운다. 아, 넉백 진짜.
내가
나야? 나네?
상자 우리 까고 와. 치만. 우리 거 까.
완전, 완전 나야, 어글.
응, 애들 상자 안 보고 있어. 아래 가운데 거 까.
시야에 없어요.
시야에 없다.
1번 딸, 개딸, 개딸.
어, 까였네.
1번 잡아야 되는데?
신하님이 중앙 거 깠어.
안 돼!
네, 중앙 갔어.
아, 냉기로 존나 짜증나네.
한번 보냈고.
이쪽. 1번 딸, 나이스 컷. 5번. 까.
까.
까, 나 2번 깐다.
얘 2번.
와, 3번 오지네. 까인 거야?
어.
4명이 2명한테? 또 치고 어떻게 까는데?
그 친구 어떻게 깠냐고?
뭘로 깐 거야?
방어도 아니었는데? 내가 바로 때렸는데.
고갈 찍고 있는데 어떻게 그 자식 올 때?
근데 뭐 일단.
이거 얘네 상자 비었나 보다.
찾을 수 없어요. 보이지 않아요.
안 없어지네?
아니야, 까고 바로 죽었어. 못 굴렸어.
아, 요새는 없어지네.
대상이 없어요.
바로 가자.
뭐 와있네, 씨발.
1번 보고.
신속 바로 올릴게요.
낙으로.
나와비.
낙으로 신약 그냥 먹고. 가옥, 나, 다시 나.
회강.
차단.
치만. 인간이 벌써 와? 나 균 안 하는데?
어띵. 차단.
낙을, 나.
잘 넣을게.
찾을 수 없어요.
1번 좀만 더, 아, 저 그만 시켜라.
8가.
아.
안에 신속.
1번 가자.
띄울게.
또 먹배.
넉백.
저 떴어요.
그냥 바로 다시 가. 부활 안 되면 말해. 낙으로.
바로 다시 올게.
네, 다시 오세요. 광역에 죽으실 거예요. 어차피 부활을 넣어도.
나 해줘, 나 해. 야, 균인데 왜 떠? 이건 아니지.
나 마비.
정말.
자, 1번.
하느님 본다, 하느님.
안에 점사.
뛴다. 치우 보자.
아, 이거를 있네.
3번 봐. 따라가, 이거 3번 따라가.
와, 엄마, 개 터지네, 진짜, 씨.
5번. 아, 2번 가자, 2번.
흥검생.
찾을 수 없어요.
응.
더 내려와.
회강.
4번. 바로 4번.
나 간다, 나 간다.
치유 다 자요.
들어가긴 하는데 이거 마비야. 아, 부활 넣고 있어.
아, 돼지다.
왜지?
생각해.
나 잠깐 방방. 일단 이렇게 해봐.
가옥이 초보 안 들어가니?
일단 이렇게 해. 1번 M 없고.
다시 도고.
바로 4번 가자.
가옥, 왜 말이 없냐?
자, 일어나, 피쳐.
아, 이거, 씨.
자, 1번. 4번. 4번.
나 마비.
회가.
자, 나이스.
좀만 더 봐봐.
3번. 3번 봐, 3번. 치증, 3번 치증.
난 지금 질 못해. 난 지금 질 못해.
갈아입는다, 이거.
볼지도 못해. 뒤질 것 같아.
방방. 잠깐 2번.
땅이다, 땅.
2번 봐.
나 지금 딜 안 해.
살려줘.
아, 1번 저 위에서 일하네.
예, 검성 다 녹이냐? 우리도 녹인이고.
제발, 아.
30초.
터지면 안 돼.
찾을 수 없어요.
딸. 이번 딸.
보이지 않아요.
아, 나 봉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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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봉쇄.
자.
아.
이번 땅, 이번 땅.
1번 가자. 아, 얘 환해 와서 내려. 야, 수바, 수바, 수바. 빠져, 빠져. 풍 줘, 풍, 풍 줘.
인가. 어.
수바.
붙어야 돼.
아,
아, 설마.
붙어야 돼.
나 올렸는데, 품.
아, 수바라고 했는데 왜 다 걸렸어?
아, 예. 아, 나 잡으면 안 되는데.
거리라도 벌려야지. 나, 예, 나 무조건 살려.
어떡할 거야?
심아님 부활 드릴게요.
끝났어요?
형, 내 작가.
네.
딜해야지.
부활 드렸어요.
창가 올려, 창가 올려, 창가.
정말.
나 마비.
해강.
아래 가운데 까봐. 아, 까였다.
나 돼지 올렸어.
화면 누구 거지? 쟤네 건가? 나 속박.
제가 놨어요.
아, 풀어줘, 풀어줘, 풀어줘.
3일 제가 놨어요.
와.
아, 이거 풍 여기다 날렸네.
아, 좋다.